성매매로 만난 여성에게 돈을 빌려줬습니다. 사채를 쓰고 부모님이 아프다고 해서 빌려준 건데요. 또다시 빌리려고 해서 더 이상은 안 된다라고 하니까 저를 성매매로 신고하겠다며 협박을 합니다. 저는 빌려준 돈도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일단 상담자분께서 굉장히 좀 난처하실 것 같습니다. 성매매로 만난 여성, 돈을 빌려줬는데 뭔가 계속해서 돈을 요구하고 낌새가 이상해서 안 된다라고 선을 그었더니 신고하겠다라고 뭔가 적반하장의 태도라고 해야 될까요? 참 황당하실 것 같은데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예, 매우 사연이 씁쓸합니다. 예, 남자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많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불법적인 거를 자기가 행위를 하면, 행동을 하면은 아, 이렇게 자기도 피해를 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생각하는 사연입니다.
음. 네, 일단 상담자분 굉장히 좀 답답하실 텐데 저희가 궁금증을 하나하나씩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인정을 하셨습니다. 내가 난 성매매로 이 여성을 만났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성매매를 이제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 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은 아닐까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 돈을 빌려달라, 안 주면 신고하겠다 라고 하는 것과 별개로 이미 성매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성매매 처벌법에 의해서 매수한 사람이나 그 성을 판 사람이나 둘 다 처벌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성매매 처벌법의 21조에 의해서 지금 사연 주신 분도 처벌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지금 궁금하신 그 사안과는 별개로 성매매 부분에 대해서는 처벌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다면 이 당사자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성매매 케이스를 조금 더 덧붙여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성매매를 이제 하신 당사자가 있단 말이에요. 여성과 이제 상담자분이 있을 것이고, 뭔가 그런 업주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제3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당사자, 누가 누가 이제 처벌을 받는 걸까요?
예, 이게 성매매라는 그걸 보면은 손님이 먼저 연락을 하게 돼서 갑니다. 그래서 당연히 손님은 처벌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때 성매매 했을 때 만났던 성을 판 여성, 그 여성도 처벌되게 됩니다.
네.
근데 이게 또 은밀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오피스텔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 오피스텔을 제공한 자, 오피스텔을 방을 빌려준 사람, 만약에 임대인이 자신이 만약에 몰랐다고 하면은 이렇게 사용하는지 몰랐다고 하면 처벌을 면하게 되는데, 만약에 알면서도 해줬으면은 임대인도 처벌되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 장소를 제공해 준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 손님이 이 오피스텔을 가서 성매매를 하겠다. 어떻게 알게 됩니까? 뭐 문자나 홈페이지나 어떤 SNS 수단을 통해서 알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SNS나 인터넷에 모집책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광고를 하고 홍보한 사람들도 같이 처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집책하고 또 뒤에 보면은 중간에 또 역할하는 사람이 있어요. 손님하고 모집책하고 이 오피스텔 중간에서 역할하고 있는 사람도 역시 같이 처벌되게 됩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성매매라는 이제 이 행위가 발생을 하면 많은 당사자들이 있게 되는데 관련자들 사실상 모두가 처벌을 받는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상담자분의 이제 그 성매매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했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여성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상담자분에게 너 성매매한 거 나 신고할 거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돈을 요구를 하고 뭔가 협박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뭐 협박죄라든지 공갈죄라든지 많은 죄명들이 사실 떠오릅니다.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너 나하고 성관계 했잖아, 성매매 했잖아 하면서 돈을 요구했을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런 사례가 요즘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내가 이거 돈을 안 주면 나 이거 신고당해서 나 처벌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많이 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공갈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돈이 아직 건네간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아직 건너가기 전이니까 공갈 미수로 처벌됩니다.
그렇죠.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공갈 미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 성매매를 한 여성에게 이제 돈을 건넸습니다. 정확한 액수는 저에게 이제 알려주시지는 않았는데 돈을 빌려줬다. 그런데 내가 과연 이 돈을 받아낼 수 있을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보통 남자가 여자한테 돈을 빌렸을 때 순수하게 돈을 빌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냥 너 써라 할 경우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실질적으로 대여의 성질을 갖는다고 하면은 나중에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성매매 여성을 만났을 때 이 돈의 성격이 앞으로 너 나하고 계속 만나자 라는 조건을 가지고 돈을 빌렸다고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불법 원인 급여가 돼가지고 돈을 돌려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나중에 너하고 나하고 다시 만나자 이런 조건 없이 순수하게 네가 돈이 필요해서 경제적 상황이 어려워서 돈을 빌려줬다고 하면은 대여금 청구로 반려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너 나 앞으로 성관계 나하고 계속 맺어 이런 약속을 하면서 돈을 빌렸다 하면은 불법 원인급여라고 해서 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변호사님께서 이제 말씀해주신 개념 중에 불법 원인 급여라는 것. 사실 뉴스를 보다 보면 간혹간혹 들리는 이야기라서 들어봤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불법적인 거잖아요, 성매매. 그런데 이걸 나와 지속적으로 성매매를 하자 내지는 뭔가 우리가 흔히 이제 판례에서 얘기할 때 첩계약을 맺었다라면서 그 불법적인 일을 계속 계속 하는 대가로서 내가 지급한 돈은 불법 원인 급여이기 때문에 돌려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자분 입장에서는 내가 이 여성에게 준 돈이 성매매의 대가로서 지급한 돈이 아니라 실제로 이 여성이 나에게 빌려간 것, 대여금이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것, 그 부분이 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상담자분 입장에서는 애매한 상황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 여성에게 신고, 고소를 당해서 내지는 이제 고발을 당해서 실제로 법적인 또 책임을 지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애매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지금 상황에서 상담자분이 어떻게 하시는 게 좀 가장 현명하겠다라고 보시나요?
예, 고민이 엄청 많을 겁니다. 만약에 자기가 뭐 공무원에 되고 싶다, 아니면 공무원이거나 아니면 준공무원이거나 아니면 대기업에 있다고 했을 경우 인사에 불이익이 있으면 예, 아마 진짜 머뭇거리기가 엄청 힘들 겁니다.
그렇죠.
근데 자기가 그런 전과하고 상관이 없으면 하시기는 좀 전과 관련이 없으니까는 더 덜 고민하겠는데요. 지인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 아직 돈을 너무 건네준 게 아니니까 더 이상 돈을 건네지 말고 이것을 끝내자라고 강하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으면은. 그래서 그쪽 입장도 실제적으로 그 여성도 계속 이걸로 처벌되면은 그 업체, 그 다음에 그 오피스텔 다 압수수색을 당하지 않습니까?
네네.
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 입장에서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또 이거하고 유사가 관련돼 가지고 사기가 좀 요즘에 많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요즘에 이제 그 야동이나 그 다음에 청소년 성착취물을 동영상을 사거나 매수할 경우에 처벌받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나 그 다음에 라인 등을 통해서 그 성착취물을 사라 라고 해서 삽니다.
음,
그래놓고서 그 돈은 얼마 안 되는데 너 샀으니까 앞으로 나한테 돈을 더 내라.
그렇죠.
안 그러면 너 신고하겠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성매매지만은 성착취물의 경우에도 유사하게 지금 상황이 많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자신이 불법적인 거를 가담하지 않고 거기에 동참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변호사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뭔가 사실 불법적인 일을 뭐랄까요, 유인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꼬드겨서 유인을 시켜서 그 사람이 그러한 불법적인 일을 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 빌미로 해서 계속해서 금전을 요구한다라든지 이런 신종 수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겠고 상담자분 역시도 뭔가 지금 상황에서는 뭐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좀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상담자분께 조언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정말 안타깝고 그다음에 애매하고 자신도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다시는 이번 기회를 교훈 삼아서 성매매 이런 거를 다시는 안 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음,
또 성착취물도 이런 유사 사례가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까 불법적인 것을 절대 안 했으면 합니다.
네. 네, 일단 상담자분, 뭐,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지만, 일단 여성에게 빌려줬다라고 주장하시는 그 돈 받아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대여금이니까 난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주장도 함께 잘 하시면서 본인이 이제 책임을 지셔야 되는 부분은 또 일부 책임을 지실 수도 있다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